최근 갯벌과 해조류, 해안식물 등이 탄소를 흡수하는 이른바 블루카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주에서도 맹그로브와 같은 블루카본 확충 사업이 추진될 예정이지만 과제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주택과 해안가를 나누는 거대한 숲, 맹그로브입니다. 맹그로브는 토양 침식과 쓰나미 피해를 막는 것과 동시에 일반 산림보다 최대 다섯 배가량 높은 탄소 저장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 블루카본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 각국 정부에서 양식장 건설 등으로 파괴된 맹그로브 숲을 집중 복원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해양 분야에서는 맹그로브가 그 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하는 어, 이 생, 친환경적인 어, 방법으로 어, 꼽히고 가장 큰 소스로 꼽히고 있습니다.
제주에서도 이 맹그로브와 비슷한 탄소 흡수원으로 주목받는 식물이 있습니다. 해안가 관목류인 황근과 갯대추입니다. 아직 잎이 나올 시기는 아니지만 계절별 생육 상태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제주 자생 황근이 얼마나 탄소를 흡수하는지에 대한 기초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는 아직 초기 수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구가 시작됐는데 정확한 탄소 흡수량이 산출되지는 못했습니다. 보다 장기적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 기초 자료가 뭐 많았던 유명한 수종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처음 기초 자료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 단계여서 그래서 어, 앞으로 장기적인 연구가 필요하고.
제주자치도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십오억 원을 들여 전국에서 처음으로 자생 맹그로브 숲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식물이 자랄 수 있는 도내 해안사구 상당수가 훼손이 가속돼 면적이 크게 줄고 있는 상황. 사업 구상부터 사후 관리까지 적극적인 연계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단일종으로 재배하는 형태로 어쨌든 덮어버리는 그런 형태의 어떤 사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뭐 탄소 중립을 얘기하지만 사실 탄소를 배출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기후위기 시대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블루카본. 제주형 블루카본 사업이 단순한 확충에 그치지 않도록 지속적인 관심이 요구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